자, 며칠 전 보도자료에 과천에 일만 호 신축 아파트를 공급을 조기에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준공은 언제인지, 분양은 언제인지, 입주는 언제인지, 자, 궁금하시죠? 자, 오늘 하나하나 끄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과천의 신축 아파트 일만 호 조기 공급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기존의 문재인 정부 때, 자, 삼 기 신도시 플러스 알파로 나온 게 바로 과천시 과천동에다가 신축 아파트를 짓겠다. 기존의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가 저렴해가지고 인기 많았는데요. 그거에 남짓하는 규모의 자, 일만 호나 공급을 하겠다. 좋은 뉴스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려야 되겠죠. 그렇다면 언제 공급을 할 것인가? 자, 일단 올해 지구계획을 승인을 했고요. 자, 이십오 년도 내년에 택지 조성 절차 조속 이행. 자, 그래서 비닐하우스 등등이 있는 요 택지를 싹 밀고, 자, 바둑판 깍두기 모양으로 자른 다음에 분양하고, 아니면 공공 아파트 짓고, 자, 이런 조성 절차를 조속 이행을 하겠다. 그리고 나서 삼 년 뒤 이천이십팔 년도에 착공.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 자, 사 년 뒤에 착공. 자, 멀다면 멀고 가깝다면 가까운 날짜죠. 자, 그리고 나서 일 년 뒤에 이십구 년도에 분양, 분양으로부터 대략적으로 삼 년 뒤에 입주를 할 것이다. 그러면 자, 그날이 올진 모르겠지만 이천삼십일 년, 이천삼십이 년도부터 입주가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물론 젊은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되겠지만 나이가 좀 지극하신 분들한테는 좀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는, 아직까지는 먼 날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 팔 년, 길게 보면 십 년 정도를 봐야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 자, 그렇다고 물량이 또 우르르 분양하는 게 아니라 여기 찌끔 저기 찌끔 저기 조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질적인 일만 호 공급은 이렇게 와닿진 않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이 일만 호 중에 분양 물량이 공공이 사천사백 호, 민간이 이천구백 호, 임대가 예상보다 많습니다. 이천백, 오백 호 해가지고 임대 물량은 이천육백 호 정도 되고요. 분양 물량은 칠천삼백 호 정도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위치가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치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름이 과천과천 공공주택지구. 뭐야 뭐야, 엄마 엄마 반가 반가 막 이런 느낌인가요? <laughs> 자, 아니죠. 자, 과천시 과천동이다 보니까 과천과천 공공주택지구. 자, 그래서 바로 옆에 경마장 보이고요. 그 밑으로 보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놀이시설들, 어, 어, 여기는 서울랜드 있고요. 국립현대미술관, 자, 그리고 서울대공원, 지금은 서울동물원인가 봅니다. 애들이 좋아하는 국립과천과학관, 천무대 등등 해가지고, 자, 누구나 한 번쯤은 가봤을 만한 곳, 바로 위쪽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그 다음 여기 일부가 바로 과천과천 공공주택지구다. 자, 그 밑으로는 구도심지역, 바로 여기죠. 정부 과천청사역 인근 과천시청이 구도심지고요. 그 밑에가 바로 지식정보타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한눈에 보더라도 지식정보타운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북쪽이다. 그러다 보니까 사당 쪽으로 가깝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과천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뭐냐? 자연녹지 비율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중에 무려 구십 퍼센트가 자연녹지 지역이다. 우리가 산 푸르게 푸르게가 바로 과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도 푸르지만 그보다 십 퍼센트 이상이 많은 초록색으로 물들인 곳이 바로 과천시다라고 할 수 있고요. 다른 지도로 보면 바로 이제 이 노란색이 과천과천 공공주택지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딱 보더라도 과천 지식정보타운 공공주택지구보다 약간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구도심지보다는 북쪽에 있는 지역. 자, 교통편은 선바위역에서 경마공원역 그리고 대공원역, 자, 이 세 역이 사 호선이죠. 사당 위쪽으로 연결돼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여기 경부고속도로 양재 아이씨랑 이렇게 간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에는 지티엑스 C노선, 인덕원역에도 C노선 다니죠. 이천이십팔 년까지 완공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족용지까지 해서 이십팔만 제곱미터, 규모는 판교 테크노밸리 면적과 비슷해서 단순하게 베드타운으로 잠만 자는 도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일하고 여기서 먹고 자고 상업지역도 많이 있는 자족용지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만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가 경기도 지역이다 보니까, 그리고 공공택지죠. 수도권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도 물량이 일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청약제도가 약간 바뀌었죠. 청약 기준 완화, 따끈따끈한 뉴스입니다. 기존에는 빌라 등 해가지고 비아파트 구입자가 불이익이 없도록 무주택으로 인정하는 범위가 있었죠. 기존에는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지역의 공시지가, 공시가격이에요. 일 점 육억 원, 지방은 일억 원 이하의 주택을 가지고 있을 경우 아파트 빼고요, 무주택으로 인정을 했다. 하지만 그게 좀 늘어났죠. 자, 면적 자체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고요. 공시가격이 수도권 오억 원에서 지방 삼억 원 이하일 경우 무주택으로 인정을 하겠다. 어? 그렇다면 공공분양도 가능하나요? 아니죠. 자, 무주택으로 인정되는 분양은 따로 있습니다. 자, 일단 청약에는 공공분양과 민간분양이 있는데, 아까 전에 과천 공공분양 사천사백 호, 민간분양 이천구백 호가 분양을 하더라. 자, 아까 전에 무주택으로 인정되는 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자, 수도권 지역은 오억이고요. 지방은 삼억 정도 공시지가요. 이하일 경우에 있어서 뭐만 인정이 되느냐? 민간분양 이천구백 호 중에 특별분양은 안 되고요. 자, 민간 분양의 일반 분양은 자, 가능하다. 무주택으로 인정을 받아서요. 자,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과천의 일만 호 중에 일, 팔십오, 자, 그리고 오, 삼 있었죠. 자, 민간 분양의 일반 분양 물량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지역 공시가격 오억, 지방은 삼억 이하일 경우에 있어서는 민간 분양의 일반 분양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수도권에 거주하더라도 공공택지다 보니까 지원할 수 있다. 과천시에 거주한다면 더 thank you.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공원도 조성이 되는데요. 여의도 공원의 약 두 배 정도 규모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자족용지 배치 개혁안 해가지고 특징은 선바위역, 경마공원역, 대공원역 인근으로 해서 자족용지, 주상복합, 자족시설, 자, 상업시설 등의 중심복합, 자, 그리고 바이오 클러스터 병원 등등 해가지고 이쪽에도 자족시설이 있겠다. 자, 역을 중심으로 하니까 자, 그게 어딨냐? 자, 요쪽이 선바위역, 경마공원역, 대공원역 하니까 이 역을 중심으로 하는 이 건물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 바로 자족용지. 여기는 이제 바이오 클러스터, 아까 전에 얘기했죠. 뭐 의료 쪽 아마 들어설 예정인 것 같습니다. 자, 요쪽은 이렇게 높은 고층 빌딩이 있는 거 보니까 주상복합, 오피스텔 등등 들어설 예정인 것 같습니다. 추측이에요. 자, 요쪽은 약간 낮은 층수지만 좀 뭔가 뭐 일조권 제한 안 받는 그런 느낌이 나니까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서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쪽 지역은 상업시설이라고 아까 전에 발표가 났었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역, 어디? 선바위역, 경마공원역, 저 요 밑에는 대공원역을 중심으로 생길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치원 한 개소, 초등 두 개소, 중고등학교 각각 한 개소가 들어서는데 그거는 어디 들어설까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자, 일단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운동장이 있어야 되겠죠. 자, 뭔가 좀 넓은 부지 이런 느낌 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있죠. 초등학교는 두 개니까 요 둘 중에 하나가 초등학교겠고 여기도 둘 중에 하나가 초등학교지 않을까. 중고등학교는 뭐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쯤 되지 않을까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의도 공원보다 두 배 큰 부지에 파크가 들어설 예정이다라고 했죠. 제가 이 아파트명 백 퍼센트 파크, 뭐 파크뷰, 마운틴 파크, 마운파크 막 이런 거 <laughs> 꼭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과천 지식타운에도 보시면 뭐 오르투스, 뭐 라비에노, 벨라르테 뭐 이런 느낌으로 간다면 뭐 요쪽도 비슷하게 뭐 로물루스, 자, 노스트라다무스, 소크라테스 막 이런 <laughs> 느낌으로 짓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 봅니다. 아니면 경마장 옆에 있으니까 뭐 홀스파크. 자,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름은 부영의 사랑으로가 최고. 아, 농담이 아니라 부영이 출산지원금으로 직원들한테 일억씩 쏘기로 했죠. 요런 거 봤을 때, 아, 부영을 좀 다시 보긴 했습니다. 화이팅!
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천시 과천동의 공공주택지구는 대략적으로 일만 호를 분양을 할 것이다. 최초 분양일은 이천이십구 년이 되고요. 그때 만약에 분양을 한다면 삼 년 뒤에 입주를 할 수 있으니까 이천삼십이 년 안팎으로 아니면 그 이후로 입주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아직은 좀 멀리 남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양 물량 일만 호 중에 공공분양은 사천사백 호고요. 민간 분양은 이천구백 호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공시가격 수도권 지역 오억, 지방은 삼억 이하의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더라면 민간주택 일반 분양에서 무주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전을 할 수 있고요. 과천시에 이 년 정도 거주한다면 우선순위로 당첨될 확률이 높고요. 자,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일부 물량으로 청약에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최초 분양은 이천이십구 년이니까 미리 이 년 전에 가셔서 거주를 하시면 청약에 좀 더 유리할 수 있겠구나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좀 더 과천에 대한 좋은 소식이 나오면 빨리 자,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